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지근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아키네이터라는 사이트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안녕하세요, 아키네이터입니다. 이 아저씨의 이름이 아키네이터인가봐요. 자, 실제 소설, 만화 인물을 생각하십시오. 맞추어 보겠습니다. 저는 지근, 어, 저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를 많이 하나요? 마인크래프트 가끔 하겠지만 어, 많이 하진 않습니다. 당신 캐릭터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저 지근 두 글자죠. 아니요, 아니야. 게임을 하는 유튜버입니까? 모바일 게임도 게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게임 좋습니다. 예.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나같이 얼굴 많이 보여주는 유튜버는 없을 겁니다. 예. 당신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지근 두 글자고요. 여자입니까? 야, 내가 여자냐? 저번에 큐 앤 에이 할 때 지근님 여자예요 남자예요 이러던데 이 아저씨까지 나보고 지금 여자냐 물어보네. 지금 남잔데 이거 여자입니까? 아니요. 트위치 스트리머입니까? 아직은 트위치를 한 번도 방송을 안 켰기 때문에 트위치 스트리머는 아닙니다. 붉은 머리입니까? 내 머리는 아직 검정색 아니면 어, 갈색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어, 붉은 머리 아닙니다. 좀비. 좀비와 관련 있나요? 물어보시는데 좀비랑 관련 없습니다. 어, 나는 좀비랑 <laughs> 관련 없어. 배그를 주로 하는가요? 아, 오늘 배그를 하려고 하긴 하지만 주로 하진 않습니다. 모바일 게임과 관련 있습니까? 어, 저 모바일 게임 유튜버입니다. 예. 당신 캐릭터의 머리 색깔이 초록색입니까? 어... 초록색, 어, 초록색이라고 해야 되겠죠. 녹색, 초록색. 어, 초록색 맞죠? 예. 머리가 초록색이냐고요? 내 머리는 초록색은 아닌데. 야, 이거 예야 아니요야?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그럴 겁니다 라고 할까? 지금 댓글로 예, 아니요 다 갈리고 있어. 어, 아니요가 좀 더 많은 것 같으니까 아니요로 하겠습니다. 초록색이 어울리나요? 이거 자꾸 초록색으로 가지 이거? 이게 바로 맞춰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 초록색이 어울리나요? 예. 괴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냐 그런 뜻 같은데 괴력은 아니야. 어, 아니요. 은퇴했습니까? 유튜브로 은퇴하진 않았잖아. 어, 이거 아니요 가야 되겠다. 어, 캐릭터 머리 쪽에 초록색이 있습니까? 아까부터 자꾸 초록색만 물어봐. 여러분들 내 캐릭터 한번 보여줄까요? 어, 캐릭터 머리 쪽에 초록색이 있습니까? 머리 쪽에? 어, 초록색 있는 것 같아. 이건 내로 가야 되겠다. 여러가지 게임을 합니까? 어, 가능하면은 여러가지, 여러가지 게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로 가겠습니다. 야, 도도한 친구들에 나옵니까? 야, 내가 저기 그 저 도티님 있는 그 도도한 친구들에 내가 왜 나옵니까? 이거는 아니요 가야 될 것 같네요. 남미 사람입니까? 어, 미국의 남쪽에 사는 남미 사람입니까? 아니요, 저 한국인입니다. 코리아, 코리아. 에로 영상이 펴진 적이 있는, 뭐요? 아니요. 어, 초록색 머리입니까? 아, 그것도 왜 자꾸 초록색 머리냐 물어보지? 초록색 머리는 아니잖아. 아니요. 어? 야, 여기 울보님이 여기 왜 나와 지금? 뭐지? 아니요. 다시 가도록 할게요. 계속하겠습니다. 예. 목소리가 없나요? 목소리 아주 잘 나오고 있죠. 예. 자, 제발 지금 나와라. 아, 이거 안 나오면 안 되는데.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찌우님 나왔는데 이거 이러면 안 돼. 내가 나와야 돼, 내가. 아, 목소리가 없다고 했는데 내가 얘를 눌렀다고? 아우, 바보야, 바보야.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죠? 다시 하는 게 맞겠죠? 다시 갑시다. 아, 당신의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예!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인크래프트를 좋아합니까? 모르겠습니다. 여자입니까? 아니요. 트위치에서 생방하냐고요? 그럴 겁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 사람 누군데? 아니에요. 이분 허잡네 자꾸. 야, 지근 좀 잡아봐라 야. 내가 무조건 이거 내 지근 나오고 만다 이거. 중국말을 할 줄 압니까? 니하오. 그거밖에 몰라요. 제발 지근 나와라 지근. 지근 나와라 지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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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키네이터 이 아저씨가 바보네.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되었대. 어, 너무한데 이거? 애니메이션의 제목인가요? 아니요. 머리가 흰색입니까? 아니요. 총게임과 관련이 있나요? 네, 브롤스타즈 총게임이랑 관련이 있죠. 예. 야, 좀 나와라 지근아 나와라. 좀 총을 싸우면서 싸웁니까? 예. 제발 나올 때 됐는데 이제. 잘생기고 예쁜가요? 여러분들 나 잘생기고 예뻐? No no no. 아님. 아니요. 예. 네. 예. 예. 자, 꼬리에 공이 달려있나요? 아닙니다. 꼬리에 공 안 달려있습니까? 유튜버입니다. 예. 가족입니까? 아니요.
와, 이거 나를 찾지를 못하네. 누구를 생각하십니까? 나 지근, 지근. 야, 지근이라니까? 아닌데, 이 새끼인데. 나 어제 봤는데. 야, 어제 있어, 이거 지근. 나 어제 봤다고. 야, 빠르게 진행할게, 그럼. 야, 다시 한 번만 빠르게 진행하자. 빠르게 할게, 빠르게. 진짜 빠르게. 초스피드로 할게, 초스피드. 야, 왜 밍모 유튜버님이 왜 나와? 밍모님이 왜 나오지, 여기서? 아, 미쳐버리겠네. 그래도 일단 같은 모바일 게임 유튜버 쪽으로 갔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아니요 하고 계속 가겠습니다. 유로트럭을 하겠습니까? 합니까? 아니요. 아, 요번에 무조건 나올 것 같다, 내 기분에. 결혼했습니까? 아니요. 스마트폰 관련 있나요? 예. 나이 들어 죽었습니까? 나 안 죽었어. 살아있어. 어, 살아있어. 나 살아있어요. 흑마법을 사용합니까? 아니요. 머리에 탈모가 왔습니까? 야, 나 머리카락 많대. 아니요. 뿅 뿅 뿅 총을 사용합니까? 예. 브롤스타즈.
성인입니까? 예. 핸드폰 게임입니까? 예. 웃깁니까? 예. 펍지와 관련 없어요. 초록색이 어리나요? 예. 머리카락이 녹색인가요? 예. 야구선수 아니에요.
자, 지금 야, 왜 이 사람만 자꾸 나오냐고. <laughs> 아, 요번에 나올 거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나온다. 백 퍼센트 나온다.
캐릭터의 성이 김씨입니까? 아닙니다. 지근이라고 나는 지근. 당신의 캐릭터가 빨간색 머리입니까? 아니요. 캐릭터에 초록색 있나요? 예, 있습니다. 많아요. 하늘을 납니까? 하늘 아니요.
개인적인 친분이 있습니까? 나야! 어, 친분이 나야. 종교와 관련 없습니까? 없습니다. 먹을 수 있습니까? 아니요. 아들이 한 명 있습니까? 아니요. 여자 유튜버 아닙니다. 왜 유튜버가 안 나오고 네가 나오냐? 신비야, 네가 왜 나와? <laughs> 에이, 어제 분명히 연습할 때는 잘 나왔는데 이번에 안 나오면 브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당신 캐릭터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아닙니다. 유튜브를 하고 남자입니까? 맞습니다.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나요? 아닙니다. 얼굴을 잘 보여줍니다.
A few moments later.
비극을 쓴 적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제발 제발 나와라 이제. 누구시죠? 포켓몬스터 주인공 아니에요. 임신 중인가요? 아이고, 내가 임신을 했으면 여기 있겠습니까? 아니요.
A few moments later.
밍모님 그만 나오고 나 나와라 제발. 지근아, 지근아 이제 나올 때 됐잖아. 머리카락이 녹색인가요? 맞습니다. 결혼 아니에요. 하얀색 아닙니다.
왜 아까부터 이분만 나오냐고. <laughs> 아, 그냥 잘생기신 분이긴 한데 이분이 왜 나와 지금. 대릭님. 야, 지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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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나왔잖아 연습할 때. <laughs> 지근이 유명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나왔다니까. 여기 내가 나왔었다고요. 예, 여러분들 뭐 안 믿죠? 나왔었다고 여기. 예. 점검 점검 때문에 일단 한 번 더. 유튜브를 하고 남자입니까? 예. 아닙니다. 안 나오면 나 그냥 때려치울래. 다 때려치울래 그냥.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나요? 아니요. 이거 뭐지? 왜 내가 안 나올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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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떴다! 떴다! 무슨 내가 막 전설 떴는 줄 알겠네. 전설 떴는 줄. 야, 전설 떴는 줄 알겠네. 떴어, 떴어, 떴어. 야, 지금 유튜버 지금 나왔다. 와, 야, 야, 아저씨 어떻게 알았어? 아, 계속 안 뜨다가 갑자기 뜨네, 이거. 한 시간, 거의 한 시간 만에 뜬 것 같네요. 와. 아키네이터. 어, 아키네이터라는 그런 사이트에서 우리 유튜버 지근이라고 또 이렇게 찾아냈으니까 여러분들 어, 영상 잘 보신 분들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더 재미난 컨텐츠로, 더 신선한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근티비 지근이었습니다.